21세기 관광산업의 핵심 낱말은 어린이라고 합니다. 이에 따라서 지방자치단체들이 골칫거리로 남아 있던 도심의 빈 땅을 어린이 놀이터로 만드는 사업에 잇따라 뛰어들고 있습니다. 송승용 기자의 보도입니다.
춘천의 옛 미군기지터에 들어선 어린이 놀이시설입니다. 모험형부터 물놀이까지 해마다 조금씩 시설을 확충한 결과 활용 방안이 없어 골칫거리였던 땅이 불과 2년 만에 한 해 20만 명 이상이 찾는 지역의 관광 명소가 됐습니다. 강릉에도 비슷한 시설이 들어섰습니다. 이름은 생태놀이터 아이뜨락. 그저 흙을 이리저리 부어보고 통나무 위를 뛰어다닐 뿐인데도 웃음이 가시질 않습니다.
가위가위보! 아! 이게 또 뭐야?
철로를 본떠 만든 길을 따라 2,500제곱미터 넓이의 공간을 누비다 보면 흙과 물, 나무, 곤충에 대해 자연스레 배우도록 설계됐습니다.
습지에 모여.
내년 봄이면 자연과 교육, 놀이를 접목시킨 생태 교육 프로그램도 운영됩니다.
어떤 게 재밌었어요?
미끄럼틀요.
왜요?
높고 재밌으니까요.
흠이라면 아직은 규모가 작다는 겁니다.
아이뜨락을 더 확충을 해서 정말 생태 체험 우리 놀이터로는 전국 최고의 명소로 한번 만들어 볼 그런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아쿠아리움, 경포습지와 연계해 대단위 친환경 관광단지로 키워가겠다는 것이 강릉시의 구상입니다. KBS 뉴스 송승용입니다.